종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한 형제가 있었습니다. 형과 동생이죠. 동생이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게 되었어요. 오랜만에 설레이는 마음으로 세수도 하고 가장 좋은 옷도 갈아입고 데이트하러 나갔습니다. 점심에는 레스토랑에 가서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었고요. 오후에는 재미있는 영화를 봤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는 주변에 있는 공원에서 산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 동생이 집에 돌아왔어요. 형이 동생에게 묻습니다. 동생 오늘 데이트 잘하고 왔어? 형 나 잘 갔다 왔어. 오늘 데이트 너무 좋았어요. 스테이크도 너무 맛있고 영화도 너무 재밌었고 산책도 너무 좋았어요, 형. 그런데 형, 그 자매가 안 나왔어요. 자매가 데이트에 안 나온 것이죠. 네, 혼자 밥 먹고 혼자 영화 보고 혼자 산책한 거예요. 그럼 데이트의 목적은 뭐죠? 그 사람을 만나는 것인데 혼자 데이트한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데이트예요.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금도 하시고 설교도 들으시는데 하나님 못 만났어요. 그러면 혼자 데이트하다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왕 예배에 오셨다면 꼭 하나님 만나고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주님을 만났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며 죄를 다 고백했어요. 주님께서 뿅 하고 나타나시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것은 없어요. 기도를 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지는 체험을 하게 됐죠. 영혼이 깨끗해지고 개운하더라고요. 죄가 말끔히 씻겨나갔기 때문에 개운한 느낌이 있었어요. 밖에 나가보니까 나무들이 저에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밤하늘의 별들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이전엔 그런 거 뭐 관심도 없었는데, 그런데 세상은 그대로인데 세상을 바라보는 제가 달라진 것이죠. 하나님이 나의 존재를 바꾸셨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제 안에 심겨졌고 새로운 의지가 생겼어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죄 짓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공부가 재밌어지기 시작하는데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믿어지시죠? 제가 수원에 있는 수성고등학교라고 나왔는데 전교석차가 300등에 올랐어요. 그 학교에서는 거의 전설로 남아있어요.
왜 웃으세요? <laughs> 300등에 올랐는데. 네. 저 고2 때, 고3 때 담임 선생님이 2년간 저를 맡으셨는데 수능 보고 나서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내가 2년 동안 너를 지켜봤는데 나는 예수를 안 믿는데 너를 보니까 예수가 정말 살아계신 것 같더라. 네가 인상은 험악해도 너 정도면 고난의 길을 걸을 수 있겠다 하시면서 목사가 돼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라. 신학교가 있는 줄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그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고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 앞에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만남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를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능력이에요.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우리의 일부를 바꾸는 것이 아니에요. 좀 더 나은 사람으로 개선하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우리의 존재를 새롭게 바꾸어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은 좋은 소식이에요. 우리는 좋은 소식을 늘 기다리고 있어요. 좋은 이야기 들으면 기분 좋잖아요. 누군가 나에게 당신은 참 좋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좋은 이야기 해주면 기분이 참 좋아요. 오랜만에 뵀는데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이러면 기분 좋잖아요. 또 서울에 있는 자녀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너무 기쁜 것이죠. 예를 들어 제가 불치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치료하는 약이 개발되었대요. 그 약이 저에게는 복음인 것이죠. 아, 내가 살 수 있겠구나. 좋은 기업에서 연락이 왔어요. 신입 사원으로 합격했다는 거예요. 좋은 소식이죠. 이렇게 우리는 전부 다 좋은 소식을 갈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의 좋은 소식은 다 불완전해요. 제가 좋은 기업에 들어가려면 다른 사람이 불합격해야 돼요. 제가 서울대학교에 합격하려면 다른 사람이 떨어져야 되는 것이죠. 제가 잘생겼다는 말을 들으려면 제 주변에 인물이 좀 떨어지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줘야 돼요. 네. 나에게는 기쁜 소식이 남에게는 슬픈 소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이 주는 기쁜 소식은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지도 않고요, 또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영원한 기쁜 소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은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들과 달라요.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죠. 이슬람, 힌두교, 불교, 천주교 등 많아요. 우리는 보통 종교란을 쓰는 란에다가 우리 기독교라고 쓰죠. 기독은 그리스도란 뜻이에요. 한자로 기독, 그래서 풀면은 그리스도교가 되는 것인데요. 그러면 우리 기독교는 여러분 종교일까요?
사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종교를 쉽게 정리하기 위해서 종교의 범주에 넣은 것뿐이죠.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다른 종교처럼 사상이나 철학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도 살아계시고 이 자리에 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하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죄송하지만 종교 생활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었습니까? 그 당시 종교를 휘어잡던 종교인들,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이 선동하여 예수를 죽였습니다. 그들은 엄청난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일주일에 2번 금식하고 하루 몇 시간씩 기도했고 무섭게 율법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죽였죠. 종교 생활 열심히 하다가 요즘 말로 교회 왔다 갔다 하다가 지옥 간 것이죠. 예수님과 전혀 관계를 맺지 않았어요. 이처럼 복음과 종교는 전혀 다른 것이에요. 기독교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종교가 되어버렸을까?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 아시죠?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만들어버리죠. 하나의 영토, 하나의 정치, 하나의 종교라는 모토를 내걸고 기독교를 이용했던 것입니다. 기독교를 나라의 종교로 만들었어요. 국교화라는 것은 기독교가 국과 권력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교회가 교회 안으로 세상의 힘과 가치관이 흘러들어오겠죠. 세상과 타협하고 세속적으로 교회가 변질되고 교회는 복음의 정신을 서서히 상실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겸하여 섬기게 되었던 것이죠. 교회는 이제 돈과 권력을 세상과 똑같이 쫓아갔던 것이죠. 그래서 중세 천년을 뭐라고 하죠? 기독교의 암흑기라고 하잖아요. 천년 동안 깜깜했던 거예요. 급기야는 면죄부를, 종이 쪼가리를 돈 주고 사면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고까지 하는 거죠. 돈으로 죄를 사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어요. 교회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종교화되었습니다. 성직을 제도화하고 교회 건물만 웅장하게 짓고 성과 속을 구분해서 목사는 성직이고 일반 사람은 세속적인 일을 하는 사람으로 나누었죠. 그래서 그 유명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죠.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자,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외칩니다. 루터는 한 여인이 설거지를 하는 것과 한 남자가 밭에서 밭일을 하는 것과 목사가 설교하는 것이 동일한 거룩한 하나님의 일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당시에는 지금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그 성경을 일반 사람들이 전혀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경을 자국말로 번역하면 화형당했어요. 성경을 일반인들이 읽으면 기독교가 얼마나 비성경적인지 알게 될까봐 성직자들만 그 어려운 라틴어로 성경을 읽었습니다. 윌리엄 틴테일 같은 사람들은 성경을 영어로 번역하다가 화형당했어요. 틴테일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밭일을 하는 소년들이 성직자보다 더 많이 성경을 알게 될 것이다. 이 값진 성경을 여러분 귀하게 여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구체적으로 종교와 복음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PPT 한번 두 개의 단어가 있는데요. 자, do라는 단어와 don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가 종교와 복음을 구분해 줍니다. 종교는 do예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종교는 우리 종교를 믿으려면 이러이러한 율법과 규칙과 교리를 계속해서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게 종교예요. 지키게 되면 그 종교들이 추구하는 천국과 극락과 해탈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복음은 다릅니다. 복음은 do가 아니라 done이에요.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이미 끝마쳤어요. 자, 종교는 계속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복음은 우리가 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테텔레스타이라고 하셨어요. 이게 무슨 뜻이죠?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죄와 구원의 문제를 다 이루셨어요. 예수님이 율법의 요구를 100% 다 이루셨어요. 우리가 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19장 30절, 로마서 10장 4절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함께 읽을게요. 시작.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로마서 10장 4절, 그리스도는 율법의 끝마침이 되셔서 모든 믿는 사람에게 의가 되어 주셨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인 최후의 만찬을 보면은 예수님과 12 제자가 등장하죠. 완성된 그림이에요. 시가가 한 500억 된다고 합니다. 제가 만약에 그 그림을 사가지고 그럴 일도 없겠지만 거기에다가 저를 그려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를 그려 넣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더 좋은 그림이 될까요? 한순간에 망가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 다 완성하셨어요. 우리가 할 것이 덧붙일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무엇을 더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께서 율법을 다 이루셨고 죄의 대가인 죽음을 치르셨어요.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좋은 소식이고 복음이에요. 우리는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고마워서 이제 이전에 나 중심으로 살았던 삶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만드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 거저 주신 은혜가 뭔가 어색해요. 세상엔 공짜가 없으니까 내가 뭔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야 좀 신앙생활 하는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뭔가 종교적인 일들을 계속해서 찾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불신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1장 6절부터 8절 말씀 길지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으로만 충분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는데 거기다가 무엇인가를 더 갖다 붙이는 것은 결국 예수님의 복음이 부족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것은 곧 복음을 믿지 않는 것이죠. 세상의 수많은 종교들은 인간의 행위를 강조해요. 그들에게는 다 이루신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인간이 계속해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고, 공로를 쌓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종교들은 사람을 그 종교에 서서히 노예로 만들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해도 끝이 없는 것이죠. 완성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다 이루어 놓으신 주님을 신뢰하는 것뿐입니다. 주님과 관계를 맺는 것뿐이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하고 완벽하신 구원자가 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안타깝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이후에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여전히 종교 생활을 했어요. 그것에 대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10장 1절 말씀입니다. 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내 동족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열심은 바른 지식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에게서 의롭다고 인정받는다는 것을 모르고 스스로 의롭게 되려고 노력하며 의롭다고 인정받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게 의롭다고 인정받는다는 것을 모르고 스스로 의롭게 되려고 열심히 끊임없이 노력하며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 이뤄놓으신 복음을 무시하고 스스로 노력해서 자기 의를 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도 어려운 것이 아니죠. 모든 것이 다 믿음의 영역이잖아요. 여러분이 의자에 앉아 계신 것도 그 의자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이 의자가 내 몸무게를 버텨줄 것이다. 이따가 우리가 점심을 드실 텐데요. 권사님들이 이 음식에 독을 넣지 않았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거죠. 버스 타고 오셨을 텐데 기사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탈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모든 게 다 믿음의 영역이에요. 복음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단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다 해놓으셨는데 너는 이것을 믿니? 아니면 네가 계속 뭘 더 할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는 것이 곧 믿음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로마서 1장 17절 한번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에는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게 된다는 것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쓰인 말씀과 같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과 우리는 올바른 관계를 갖게 돼요. 예수님이 믿을 만한 분이 못 된다고 생각하시면 믿지 않아도 좋습니다. 믿음을 강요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런데 성경을 조금만 읽어봐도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믿을 만한 분인지 모르겠어요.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 중에 우리 예수님만 부활하셨죠. 예수님만 빈 무덤이에요. 석가모니, 공자, 마호메 다 죽었고 무덤이 있어요. 이들은 자신의 죄조차도 용서받지 해결받지 못했어요. 역사상 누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우리의 공로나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라면 도대체 얼만큼의 선행을 해야 될까요? 평생 한 1000번 정도 해야 될까요? 몇 개의 선행이 모자라서 구원받지 못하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우리가 무언가를 계속해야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아직 끝낸 것이 아니란 뜻이에요. 좋은 소식이 아니죠. 그것은 영원히 완성되지 않죠. 한마디로 우리는 아무리 선행을 해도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십자가 복음은 이미 완성되었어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할 것은 다 이루신 주님을 믿는 것뿐이에요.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그럼 목사님, 구원받고 나서 제 마음대로 살아도 되나요? 예, 지옥 갑니다.
그거는 참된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놀랍게도 우리가 주님을 진심으로 믿으면 반드시 그 믿음에 합당한 행함이 나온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기 때문에 변화된 존재에서 새로운 행함이 나온다는 것이죠. 잘 아시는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예수 믿는다고 우리가 모든 죄가 한 번에 끊어지진 않겠죠. 그러나 회심, 마음이 돌이키고 방향성이 바뀌는 거예요. 이전에는 나 중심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과 이웃을 생각하게 되고, 전에는 내 뜻대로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살아보려고 조금씩 몸부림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서서히 변화되어 갑니다. 이전에는 다른 사람들 보면 솔직히 좀 깔보기도 하고 미워했는데 이제는 용납하고 세워주며 격려하며 함께 가려고 하는 것이죠. 구원받기 위해 착한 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자로서 너무 감사해서 선한 삶이 흘러나오는 것이죠. 자, 여러분은 복음에 속한 자입니까? 네. 아니면 종교에 속해 있으신가요? 모든 종교는 인간의 노력과 정성으로 그 종교가 말하는 목표에 도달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도달할 수도 없고요. 우리 기독교는 주님께서 다 하셨기 때문에 너희가 할 것은, 우리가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다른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는 딱 하나예요. 바로 은혜라는 것이죠. 자격이 없는 자에게 이 완전한 의를 은혜로 거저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은혜로 주시는 거예요. 너무 값싸서가 아니라 너무 비싸서 누구도 살 수 없기 때문에 은혜로 주시는 거죠. 자, 디도서 3장 5절 말씀 한번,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은 우리가 행한 의로운 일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자비하심을 따라 거듭나게 씻어주심과 성령으로 새롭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조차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에요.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구원은 선물이죠. 어떤 권사님이 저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진짜 받았다는 게 아니라요. 그런데 제가 그 선물을 받고 지갑을 꺼내더니 그 선물 값을 권사님에게 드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권사님이 기뻐하실까요? 아유, 공돈 생겼네. 얼마나 황당하고 기분이 안 좋으시겠어요. 선물은 거저 주시는 거잖아요. 감사하게 받으면 되잖아요. 선물을 제가 받으면서 아, 권사님이 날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는구나. 나도 권사님 좀 더 아끼고 사랑해야겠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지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 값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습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과연 율법을 지킬 수 있을까요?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어요. 솔직히 우리는 하나의 율법도 제대로 지킬 수 없어요. 그리고 서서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되어갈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좀 잘 지키는 분들은 잘 못 지키는 분들을 정죄할 거예요. 아유, 나보다 신앙도 없네 이러면서. 우리의 행위와 노력으로는 누구도 구원받지 못해요. 자, 잘 들으세요. 중요한데 좀 어렵습니다. 복음은 인간의 being을 바꾸어서, being, 존재를 바꾸어서 doing, 행위가 바뀌도록 해주는 거예요. 복음은 인간의 존재를 바꾸어서 행위가 바뀌도록 해줘요. 그런데 종교는 인간의 doing을 바꾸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해서 존재를 바꾸려고 하는 것이죠. 존재가 바뀔까요? 존재가 전혀 바뀌지 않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그런데 복음은 존재를 변화시켜준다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자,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입니다. 옛사람은 없어지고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아멘. 제 존재가 가시나무예요. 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절대 사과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존재가 가시나무니까요. 가시밖에 맺지 못해요. 우리는 존재 자체가 죄인이에요. 죄밖에 지을 수 없는 것이죠. 아무리 노력해도 존재는 바뀌지 않아요. 가시나무에게 아무리 권면하고 교육하고 심지어 사랑해줘도 사과 열매를 맺어봐 라고 해도 아무 소용없는 것이죠. 유일한 방법은 가시나무를 뽑아버리고 대신 사과나무를 심는 거예요. 존재가 바뀌면 자연스럽게 사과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옛사람이 죽고 새로운 존재가 돼요. 존재가 바뀌고 새로운 삶의 열매가 흘러나오는 것이죠. 이게 복음이에요.
종교는 여러분의 행위를 바꿔서 존재를 바꾸려 하지만 복음은 우리의 존재를 바꿔줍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와 복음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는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자칫하면요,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놓쳐버리고 종교 생활로 전락할 수 있더라고요. 10년, 20년 교회 왔다 갔다 할 수 있더라고요. 혼자 데이트하다 갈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이 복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해서 뭔가를 덧붙이고 종교적인 노력을 덧붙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는, 그래서 그 복음의 영광스러운 기쁨과 평안을 꼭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복음에 대해서 다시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다 이루신 복음의 소중함을 알면서도 잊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모르게 어느덧 하나님과 멀어졌고 종교 생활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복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노력이 아닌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